어, 여기 자작도 해변에서 한 이십 분? 이십 분 정도 나왔습니다. 와, 이런 바위들이 보이시죠? 오, 갈매기들. 와우, 엄청 몰려왔어요. 이거 보세요. 해변이, 이야, 해변에서 와우, 끝내줍니다. 한번 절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오, 야, 아, 지금은 한 다섯 시 반 정도 되는데요. 어, 약간 이제 쌀쌀해집니다. 와우. 지금 바위섬 사이로 들어왔습니다. 오, 멋있어요. 이거 보세요. 와. 오. 바위가 엄청 많네요. 야, 오, 끝내줍니다. 와, 여긴 좀 파도가 있네요. 와우. 야, 큰 바위 섬까지 왔습니다. 아, 멋진데요? 아, 아, 와우. 오, 야, 장관입니다, 아주. 와우, 섬이 꽤 크네요. 저 뒤로 한번 가봐야겠습니다. 파도가 세요, 여기는. 오, 야, 멋있다. 야, 끝내줍니다. 오, 멋있죠? 아, 시원합니다, 아주. 아, 이제 돌아가야지. 어우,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. 팔이 이제 좀 아프네요. 으아. 아, 저기 보이는 게 설악산. 설악산 같은데요? 아, 야, 멋집니다. 끝내줍니다, 아주. 흐릿하게 보이네. 아, 이제 가야겠다.